집 오면 브라부터 벗는 사람. 저는 이제 불편한 속옷 진짜 못 입겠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 이것만 입어요. 서포트미 포미 속옷. 어릴 때는 좀 숨막혀도 볼륨을 빡 올려주는 걸 찾았는데 요즘엔 진짜 편한 게 짱이야. 무조건 노와이어.
저 수영하고 다이빙하고 러닝하고.
운동을 진짜 많이 하잖아요. 입고 벗기 편한 게 진짜 중요해요. 이거 원단 좀 보세요. 부들부들. 틀려들해. 입어보면 핏하게 감기는데 답답함은 없어요. 또 3단 후크까지 있어서 내 몸에 맞게 조절이 가능하니까 하루 종일 진짜 편해요. 그리고 제가 제일 놀란 포인트. 원래 우리 집에 오면 속옷부터 벗잖아요. 근데 이거는 안 벗고 그냥 막 돌아다녀요. 그만큼 편하다. 제가 서포트미 속옷 다 입어봤는데 1번으로 강추하고 싶은 거. 요 박서. 짜란. 제가 네모 팬티 드로즈 유행할 때 다 사봤는데 Y존 낑기고 허벅지 밑단이 자꾸 올라가서 그냥 다 버려버렸거든요. 근데 이건 진짜 Y존도 엉덩이도 안 끼고 말려 올라가지도 않아요. 어떤 봉제를 하신 건지 엉덩이 라인도 뭔가 예뻐 보이는 느낌? 케어브라랑 박서 이 조합은 그냥 무조건 사세요. 진짜 예뻐요. 브리프도 엉천이 넉넉해서 안정감 최고. 저는 속옷을 3개월에 한 번씩 싹 갈아줘요. 새해니까 우리 제일 오래 닿아 있는 것부터 좋은 걸로 바꿔주자고요. 속옷은 매일 입는 거니까 날 서포트해줘. Support me.